눈이에요. 와! 아, 너무 좋아요. 이게 엄청 비싼 건데 저는 세일할 때 샀거든요. 그래도 이십 퍼센트. 안녕하세요. 룰루티비의 룰루입니다. 오늘 저번에 우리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 일 편까지 하고 이 편은 다음에 보여드린다고 하고 중간 코스까지만 했었는데요. 나머지 코스를 오늘 돌아보려고 해요. 좀 눈 오는 모습을 담고 싶어서 일부러 눈 오는 날 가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지금 있는 곳은 관악, 관악구의 샘말공원인데요. 관악구의 샘말공원까지 오시려면은, 어, 서울대 입구역에서 오일오 번을 타시고 그리고 종점까지 오시면은 샘말공원에 내리실 수 있어요. 여기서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 중간 지점으로 가서 나머지 끝까지 석수역까지 이어지는 구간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샘말공원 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길이 쭉 나 있는데요. 여기로 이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지금 눈이 쌓여서 길이 엄청 예뻐요. 저도 이렇게 눈길 걸어보는 거는 이렇게까지 쌓인 눈길을 걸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와, 이 맛에 설산을 등반하시는 건가요? 저는 아직 안 해봐서 등린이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뽀드득 뽀드득. 이래서 아기들이 눈을 좋아하나 봐요. 와, 혹시 미끄러울까봐 아이젠도 챙겨왔어요. 그래서 올라가다가 너무 미끄럽다 하면 아이젠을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쿠팡 로켓 배송으로. 여러분, 눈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길을, 어, 저도, 어, 저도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길은 처음입니다. 오늘 가능할까요? 이 눈밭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 것인가? 와, 눈길이 진짜 너무 예쁜데, 그리고 눈길이 위험해서 다니시는 분들이 있을까 했는데 꽤 많이 지나가세요. 아이젠 차시고 이렇게 스틱 가지고 이렇게 많이 지나가시더라고요.
아, 이천이십오 년 이제 설날인데 내일이 새해에는 우리 룰루티비, 우리 룰루티비 구독자 천, 천 명, 천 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많이들 구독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눈 덮인 산에 등산을 가자고 하면은, 만약 가야 된다고 하면 처음에 좀 부-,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둘레길 트레킹으로 시작해 보시면 이렇게 한번 경험하고 다음에 설산을 가보는 거는 어, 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 올 때 둘레길 한번 걸어보시고 어, 이게 괜찮겠다 하면은 다음에 설산을 한번 등산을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어, 근데 눈 덮인 산, 설산 등산 등반하는 거 진짜 강추예요. 너무 예뻐서 일단, 아, 이래서 겨울에 등산을 하는구나, 사람들이. 아직 등산의 맛을 알아가는 중입니다. 하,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장비를, 아이고, 하나씩 하나씩 장비를 장착을 한 게 다행이에요. 안 그랬으면은, 아, 이거 신발도 미끄러울 뻔했는데 이거 너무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역시 좋은 걸 써야 합니다, 아이템은. 여기 앞에 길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눈 덮이고 이 길 이렇게 꺾어서 가는 길인데 저기 또 오렌지 매듭이 있거든요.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약간 어릴 때 그 우리 눈 쌓이고 이러면 눈싸움하고 이러잖아요. 약간 그럴 때처럼 뭔가 놀, 놀고 있는 기분? 놀러 온 것 같은 느낌? 와, 가도 가도 진짜 절경이에요. 한번 보세요. 우와, 이런 거, 이런 눈덩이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눈이에요. 와!
눈 오는 날의 트레킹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 편을 지난번에 촬영하고 지금 지리산에 갔다 와서 이 편을 찍다 보니까 사실 서울 둘레길은 너무 귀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출발해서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호압사가 나왔습니다. 호압사. 호압사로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고 이어서 둘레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이 갑자기 너무 불어서, 너무 불어서 입이 얼었어요. 어, 추워. 우와, 호랑이. 와, 이렇게 초도 피워서 이제 소원 빌고 하시는데 다들 이렇게 올려놓으셨네요. 저희 엄마도 항상 절에 가면 저를 위해서 이렇게 초를 피워주시거든요. 한번 이쪽으로 올라가서 둘러볼게요. 기도를 올렸습니다. 새해 기념. 호압사를 지나니까 이런 테크길이 나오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느낌? 이 아크테릭스 운동화가 제가 지금 구매하고 몇 달째 신고 있는데 눈길도 안 미끄럽고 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고어텍스로 돼 있으니까 하나도 젖지가 않으니까 발이 보호가 되고, 아까도 눈이 막 이만큼 쌓여서 그냥 다 밟고 왔거든요. 근데 털어내면은 끝이고, 아, 확실히 이런, 어머, 장비가 방금 미끄럽지 않다고 했는데 하여튼 이런 장비의 중요성, 제가 항상 얘기 드렸던, 저번 이 예전부터 자랑했죠. 아크테릭스 장갑, 이거 진짜로 좋고, 이걸 끼면 히말라야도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어, 여기 뭐지? Oops. 으아! 손이 너무 따뜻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제 가방. 등, 제 그냥 등인 것 같아요. 제 등. 그냥 제 등, 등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 등과 일체돼 있어요. 맨 것 같지 않은 느낌이에요. 진짜 역시 아크테릭스. 왜 사람들이 아크테릭스, 아크테릭스 하는지 제가 몸소 느낍니다. 강추. 아, 그리고 저번에 지리산 갈 때 입었던 이 쉘 자켓. 아, 너무 좋아요. 이게 엄청 비싼 건데 저는 세일할 때 샀거든요. 그래도 이십 퍼센트. 아, 그래도 비쌌지만 너무 만족합니다. 아, 바람도 하나도 안 들어오고 담아가지고 눈도 담아가지고, 하, 이거는 꼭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등산을 계속 하실 거라면. 어, 이 기능성 제품이 이 겨울 등산, 이 혹한의 환경, 이런 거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겨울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하나쯤은. 방풍이 잘 되고 방수, 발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눈비를 다 막아줘요. 그리고 더울 때는 여기 겨드랑이 지퍼를 오픈해서 땀도 배출해주고, 지리산 갔을 때는 오픈하고 다녔어요. 거의 이제 오르막길이 워낙 많아서 땀이 계속 나서, 그러다가 또 좀 내리막길에선 또 춥고 그랬거든요. 춥고 덥고 하니까 계속 오픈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지리산 갔을 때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구나, 등산에. 어, 저는 등린이들이라면 저처럼 일단 첫 번째로 구매해야 될 거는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등산화랑 일반 운동화랑 완전히 달라요. 제가 신어보니까. 그래서 트레킹이나 등산을 위주로 하실 거다 하면 일단 신발 먼저, 신발 먼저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쉘자켓이, 쉘자켓이나 장갑이나 가방이나 이런 거를 추가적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러분, 아이젠을 장착했습니다. 제 첫 아이젠 장착. 제가 아이젠을 차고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느낌이 다른데요? 일단 발이 하나도 안 미끄러워요. 이렇게 안 움직여요. 발을 이렇게 움직이려고 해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움직이려고 해도 안 움직여요. 오, 오. 어, 왜 아이젠을 착용하신지 알겠는데? 오, 바닥에 탁탁 찍혀요. 신기한데? 이거는 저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구매했고요. 단돈 만 오천구백 원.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이로 구매했습니다. 평이 좋은 걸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 착화감도 그렇고 걸었을 때도 바닥에 잘 고정이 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신을 때도 그냥 이렇게 딱 당겨서 신발을 거니까 잘 신어졌어요. 어, 아이젠, 제 첫 아이젠 착용 후 보행 너무 편합니다. 어, 제가 솔직히 어, 평소에 운동도 많이 하고 하는데 서울 둘레길 이제 주말에 걷고 뭐 이렇게 할 때 조금 길다. 아, 끝이 언제지? 막 칠 킬로미터 이럴 때는 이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리산 둘레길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걷고 나니까 그냥 다 귀엽게 느껴져요, 이제는. 그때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 한번 걷고 나니까 아, 이제는 그냥 서울 둘레길 너무 귀엽다. 하지만 서울 둘레길도 이제 저쪽에 북한산 쪽이랑 이런데 힘든 산 코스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긴 아직 제가 안 가봤지만 그래도 이제 지리산 둘레길을 한번 갔다 오고 나니까 서울 쪽은 귀엽다. 둘레길 끝나는 지점에 도착했고요. 여기까지 서울 둘레길 십이 코스 이 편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여기가 바로 앞에가 석수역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석수역에서 이제 다른 데 집, 집이나 이동하는 데를 찾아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로 도착하시는 분들은.
오늘 십이 코스 해봤는데 확실히 일 편보다 이 편 구간이 석수역까지 오는 구간이 훨씬 완만하고 경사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편하게 트레킹 하시기 좋은 것 같고요. 이제 설산을 오늘 처음 경험해봤는데 너무 경치가 좋고 예뻤습니다. 다음에는 등반, 등산, 설산 등산하는 걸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자, 여기까지 룰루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